안녕하세요, Kiros9입니다. 저번에 코로그숲에서 틸리를 구했으니까 이번에는 마지막 남은 왕립 고대연구소 해방전을 시작해보죠. 여기가 대재앙 때 이가단한테 점령당했었는데 지금 이가단이 난리 났으니까 무슨 상황이 돼 있을지 모르겠네요. 어.
厄災のただ中で王立古代研究所は魔物に占 拠され、研究員たちも避難を余儀なくされていた。
어... 아, 이가단은 사라지고 몬스터한테 점령당했어? 어. 어허.
ウルボザとルージュは兵を率いて研究所の解放に向かう。
응.
研究所から武器を持ち出した魔物と 戦いながら終焉の谷を 進むゲルド族の 精鋭たち。
아, 잠깐만. 이러면은 혹시 고대 무기 들고서 있는 몬스터들이랑 싸워야 되는 거예요?
彼女たちを 待 ち受けていたのは魔物ばかりではなかった。
가디언? 허.
ああ。
어서 몬스터를 처리하고 왕립 고대 연구소를 되찾자. 에, 잠깐만, 잠깐만, 어디 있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서 어, 방어부대도 밀리고 있는 듯합니다.
ウルボザ様。
우르보사님, 우선 그들과 합류하죠. 어딘데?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 그러고 보니까 아, 이 기억 챌린지도 한번 봐야죠. 어, 천 마리, 천? 딸기는 여기저기 구석에 봐야 돼서 <laughs> 어려운 거. 물음표 물음표는 모르겠고 일단 천을 쓰러뜨려야 된다니. 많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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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어. 아, 일단 잠깐만. 아, 지금? 어, 아, 저 어디? 아, 밑으로 가죠. 밑으로. 아니, 밑으로 못 가나? 아, 밑, 밑으로. 아, 모르겠다. 일단 가봐요. 프로와 로베리가 없는 틈을 노리다니. 비겁한 짓을 하는군. <laughs> 프로아랑 로베리가 있었으면 어떻게 될 수도 있으려나? 맞습니다. 연구원들은 이미 피난했으니 저희가 몬스터를 해치우기만 하면 되겠군요. 어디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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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그쪽을 보는 게 아니라 맵을 보면서 맵을 보면서 가야지. 안 그러면 아, 저길 열면 되겠다. 얘를 쓰러뜨리면 열리겠나 보네요. 파! 오케이.
私を相手にしたのが運の尽きさ。
예. 역시 우르바사님, 저도 더욱 정진해야 되겠 그, 그렇긴 한데 잠깐만 잠깐만, 이상한 게 있어 또. 병사들 많이 지쳐있어. 이대로 가다간 응, 지워놨어 지워놨어. 그래서 일단 자서 어, 포기하지 마라.
これなら。
마지막까지 싸우는 거다. 우리와 함께. <laughs> 우르바사님. <laughs> 음, 슈, 오케이. 그 바이랄의 힘 겨우 이 정도가 아니잖아.
私 を 相手にしたのが運の尽きさ。
<laughs> 잠깐, 쫓아온 사람 있나요? 왜? 아, 겔드대장 쫓아왔구나 진짜로. 그렇다. 우리의 힘을 보여주자. 제군 겔드족의 지지만. <laughs> 응, 힘내 힘내 힘내. 잠깐만, 이거 여기 아닌가? 아래? 아래? 잠깐만, 길이 어디죠? 아, 자, 아 잠깐만. 이렇게 되면 루즈로 바꿔서 저 위쪽으로 가져야 되나요?
お 任せください、ウルボザ様。
아, 근데 지금 루즈가 <laughs> 무기 상태가 영 안 좋은데 <laughs> 다른 애들은 무기를 나름 해줬는데 <laughs> 루즈만은 무기가 영 안 나와서 레벨 업밖에 못했단 말이에.
ビタロックなら
잠깐만, 잘못 눌렀잖아.
力よみなぎっておる。
오케이, 좋았어. 격파. 잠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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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어디 갔어?
ゲル ドの誇り にかけて負けられんの
뭐 이거는 어찌어찌 러쉬를 해가면서 가, 잠깐 여기 딱 좋다 딱 좋다 딱 좋다 이런 식으로 팡 하면서 쓰러뜨릴 수밖에 없네. 여기 좋아 여기 좋아. 약한 소리 하지 마라. 우리가 전황을 지키는 거다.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잠깐만 근데 어려워 루즈 기술이 쓰기가. 오케이. 후, 정말 그나마 여기서 물 마셔서 다행이었지. 안 그랬으면 하나 돼서 상... 에? 에? 너의 겔드종 정말 든든하고 이 은혜는 반드시 가겠다. 잠깐 뭐라 그랬는데? 아, 아 움직일 수 있긴 해. 엄호하겠다고? 에, 그런 잠깐만 이제 어떻게 해야 되죠? 여기 문이 열리는 거던가? 안쪽에 아직 저가 아 이거 잠깐만 싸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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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때리자. 아 잠깐 이거 천 쓰러뜨려야지 돼서 이렇게 적이 많은 건가요? 뭔가 주위에 적이 유난히 많네. 아 잠깐 뭐라 해야 되지? 하이라 병 안쪽으로 이동 저쪽으로 가라고? 아 근데 되도록이면 지금 우르보사랑 <laughs> 이게 너무 빨리 앞으로 가서 <laughs> 루즈 조절이 힘들어요. 안쪽에 그렇게 뭐라고? <laughs> 어쨌든 도와주러 가라는 거지? 더 많은 몬스터가 나타났다고? 알았어 일단 도와주러 갈게. 크, 또 몬스터가 들었군. 지금은 구조를 최우선이라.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요. 그러면 루즈는 알아서 싸우고 있어. 우르보사로 가자.
見てなよ ルージュ。
몬스터는 저희가 맡겼습니다. 우르보사님 고립된 고리 어디야 어디? 이것도 고립된 거를 구해야 된다고 그렇게 하나 본데. 어, 위험을 무릅쓰면서까지 우리를 도와주려 하다니. 응. <laughs> 왜 겔드종 멋있었어? 반했어? 그러면 남편이 돼야 될 수도 있는데. 어? 아 잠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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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고립돼 있다는 거? 고립 안 돼 있는 것 같은데? 아 이가단 에? 에? 좋아 좋아 계획대로구만. 녀석들에게 몬스터 에? 코가? 코가? 에? 코가? 코? 에? 잘도 속는 건가? 에? 잠깐만. 아 지금 혹시 병사들이 이가단을 변신한 거야? 아, 잠깐 이가단 이, 이러고 있어 상황이야? 에? 아니 어째서 이가단이 여기?
そろそ ろ本気で行かせてもらうよ。
그러니까 지금 뭔가 그 마지막에 영혼 흡수당하는 거?
私を相手にしたのが運の尽きさ。
그거 약간 전 상태인 건가요? 어? 이런 상황에도 이가단이 나타난다니? 응? 아니면 코가 완전히 당해서 조종당한다던가? 처음부터 이걸 노렸는지 모르겠구나. 어쨌든 얼른 해치워버리자. 어 그렇긴 한데 어래? <laughs> 음 이가단 지금 상황이 상황이 아닐 거라 생각했는데 코가님 있네? 에? 에? 코가님? 에? 진짜로? 진짜 코가? 에? 함정을 꿰뚫어보지 못한 제가 뭐라고? 오늘은 조금 다르구나. 아주 코가 어? <laughs> 어떻게 된 거야? 완전 조종당하는 중인가? 어. 뭐 일단은 번개를 그냥 이렇게 해서 쾅 일단 한 방 날려주고.
そろそろ本気で行かせて もらうよ。
어, 뭐 하는 거야 코가는? <laughs> 에? 지금 무슨 상황인지 모르겠네요. 완전 핀치가 돼서 이제 안 나오던가 마지막에 에... <laughs> 등장한다든가 그럴 줄 알았더니만 생각보다 멀쩡한 상태로 갑자기 이렇게 출연하나?
やってくれるじゃないか。
어, 어. 저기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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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혹시 수파도 나오는 거랑 그렇진 않겠죠? <laughs> 수파는 어려운데 코가는 쉬워도.
호이, 호이. 자, 와. 에? 그거 뭐야? 응? 그거 뭐야? 응? 저 카운터였나요? <laughs> 코가 기술이 잘 생각이 안 나네. 호이, 정지. 다다다자샤샤샤샤. 팡. 오케이. 더 많은 몬스터가 나타났다고? 어. 오, 생각한 이상으로 몬스터가 모여버렸다? 어쩔 수 없이 일단 퇴각할. 에? 에? 아, 몬스터 너무 많으면 다룰 수 없는 거야? 아, 잠깐만. 어디로 가야 돼, 근데 이제? 이 가단을 쫓는 거 쫓는데 몬스터가 점점 몰려오는 거야. 어, 그렇죠. 일단은 지금 코가도 나름 처리하는 게 좋긴 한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 몬스터를 막아서 지금 연구소를 구해야 되니까 사방으로 공격해오는 모양이다. 분담해서 요격하자. 예. 아, 아 잠깐만. 잠깐. 야, 자, 자, 루즈 어딨어, 루즈. 루즈가 그러면 일로 와서 일단은 여기를 이렇게 막고 있는 다음에, 아니, 우르보사가 아니라 여기, 여기를 입구를 막으면, 어, 잠깐. 근데 연구소 다가오는? 에? 연구소 어디에요? 여기 연구소 혹시 건물 보여요? 연구소 없어 보이는데? 응? 어? 아, 뭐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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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에? 뭐라고? 아, 뒤를 따르라고 도움 받 주겠다고? 알았어, 알았어. 그럼 고맙지. 아, 잠깐만. 일단 루즈 오는데 오래 걸릴 것 같으니까 일단 여기 입구를 막고 있어야 되겠네요. 서서. 다들 많이 몰려오면은 피, 아, 필살기가 안 찼다. 응? 우리는 저쪽 공격한다? 어디? 그쪽 올라가서 공격하게? 저쪽은 저기서 그만하? 우리도 함께 하자. 오케이, 오케이. 그럼 다들 해줘. 자, 일로 와, 다들. 얼음이라고? 그러면은 불을, 잠깐만, 저 물가? 물가에서 싸우면 좋긴 한데. 아, 뭐 됐어. 일단은 불, 한 방. 쾅. 탕. 응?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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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에? 에? 잠깐만. 에? 와이! 잠깐만, 잠깐만, 잠깐. 그게 문제가 아니라. 에? 저기 뭔가 지나간 몬스터가 있는데? 언제? 에? 여기 분명히 입구를 막고 있어서 못 봤는데 어느새 지나갔어요? 잠깐만, 잠깐만, 너 그냥 가지 마. 그냥 가지 마. 아, 잠깐만. 라, 라인, 야, 잠깐만. <laughs> 라인에 싫어, 라인에 싫어, 라인에 싫어. 라인에 어려워. 아, 잠깐만. 폭탄? 그러면 폭. 아, 음. 오이, 오이. 파칭. 오케이, 좋았어. 잠깐, 여기 혹시 사과 없나? <laughs> 라인들이랑 싸우다 지금 에이치피가 많이 달았는데 혹시 이거 보기하면 사과라든가? 아, 사과 없어. 아, 뭐 어쩔 수 없죠. 그냥 가죠. 일단, 아, 이건, 아, 아, 안 되나. 아, 잠깐. 어디선가 사과가 나왔어. 에이치피가 회복됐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클리어. 또 하나, 오케이. 오케이. 여기도 끝. 오케이. 아? 잠깐, 에? 저기 기사가 있지 않은가? 하지만 우리도 뭐 잠깐만, 뭐 그 문제가 왜 이렇게 지원이 많이 늘어난 거 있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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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언제까지 늘어날 거야 대체? 오케이. 어. 이걸로 끝. 더 이상 나타나지 마. 더 이상은. 에? 또?
잠깐만, 잠깐, 몇 번이 나타나는 거야?
よし。
저 아, 그 드디어 드디어? 잠깐만, 어, 어디로 가야 되죠?
ウルボ ザ様。
見てなよ、ル ージュ。
여기로 가서? 아, 잠깐만.
ウルボザ様。
우르보사 언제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분명히 저 왼쪽에 대기시켜놨던 걸 기억하는데. 어, 잠깐만, 여기로 가서 이렇게 가서 둘? 아, 잠깐만, 그러면은 아, 잠깐만, 너희들 무시 무시. 지금 너무 많아. 이미 한 오백 정도 쓰러뜨렸어. 그리고 여기로 가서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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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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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잠깐 가디언. 혹시나 했더니 역시. 아, 그리고 가디언 이거 연습했는데 패링. 와와와와 팡 아래 아래.
鬱 陶しいね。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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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잠깐 아래 잠깐 연습 스테이지 같은 데서 좀 연습을 하고 왔는데, 아, 너 너네가 아니라 지금 가디언 호이.
それで 本気かい？
아, 아래 잠깐. 아, 됐어, 너네 비켜.
そろそろ 本気で行かせて も らうよ。
<laughs> 너네 때문에 가디언 일 대일 패링이 안 되잖아. 이걸로 가 너네들은.
さあ、しまいだよ。
팡 이러면서. 아, 잠깐, 조금 남았어. 조금 남을 건 뭐야?
私を相手にしたのが運の尽きさ。
아래 아래. 아, 가디언 죽. 어? 가디언 죽었는데? 아래? 가디언이 어디가? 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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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우 잠깐만. 에? 아, 여럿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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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그럼 방금 전에 필살기를 낭비할 때가 아니었잖아. 아, 잠깐, 다시 한번 parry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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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rrying. 자, 와라 와라 반 아래 아래. 잠깐만, 몇 번 성공했는데? 아, 못했어. 그럼 정지해.
止まれ。
이상하다. 몇 번 성공해가지고 가드 한 방에 다 부수거나 그런 거 했었는데 지금 막상 하려고 그러니까 또 안 되네.
気に入らないね。
<laughs> 뭐야 대체.
目障りだ。
못했어. 일단 이렇게 하면 끝나겠죠. 그리고 탕탕 팡 꽂아서 파칭. 근데 이러면은 뭐 지금도 한 방에 끝났지만 저렇게 전기를 꽂아서 팡 하면은 <laughs> 무조건 죽는 거 아닌가요 보통?
私を相手にしたのが運 の尽きさ。今 だ。よし。止まれ。
저 기계든 뭔가 몬스터든 저렇게 해서 칼을 꽂아서 전신의 내부에 들어가서 번개가 파치치칭 되면은 <laughs> 버틸 수 있는 게 없잖아요.
どうだ？
아무도 못 버틸 것 같은데 저 필살기인데 말 그대로 필살로. 응? 아, 끝인가? 성광의 고삐? 고대 코어! 코어 좋아, 코어.
ああ。
지금 안 그래도 코어를 계속 모으고 있었는데. 그래, 모두가 협력해준 덕이다. 하이랄군도 잘 싸워줬다. 음, 저기 너무 많았어요. 음. 응? 루즈?
その兜、よく使いこなしてるじゃないか。
아. <laughs> 예.
わらわも族長とし て これくらいは。
아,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저 벙, 예? 예? 아, 잠깐만. 저 두, 아, 써질 리가 없잖아. 써질 리가 없잖아. 사이즈 안 맞, 에? 아니, 아니. 아니, 제대로 안 떠서. <laughs> 역시. 잠깐만. 저러면은 야숨에서도 결국 뺏어도 쓸 수가 없었다는 거 아닌가? <laughs> 사이즈 안 맞잖아.
お前がこの兜を使いこなそうだなんてひゃくねん早いよ。
<laughs> 그니까. 음, 일단은 약간 코가가 아직 핀치인 상태까지는 안 됐었을 땐가 보네요. 아, 미래 예견을 해놓고 간 거야? <laughs> 예고인가? 범행 예고? 아래? 아, 이대로 끝이에요? 에? 아니, <laughs> 아니, 다른 쪽에서는 다 여, 여기 어디죠? 이쪽? 응, 아니 춘향요새가 아니라 이엑스 어디갔어? 다른 이엑스에서는 뭔가 영걸들과 그 백 년 후의 영걸들의 <laughs> 이야기가 나왔는데 여기서는 코가한테 <laughs> 이미지 분량을 다 뺏겨버렸어. <laughs> 코가가 나타나서 백 년 후에, 백, 백 년 후에가 아니라 백 년에 걸쳐서도 저거를 막 뭐라고 했죠? 백 년 뭐라고 그랬는데 정확히 기억이 안 나요. <laughs> 코가가 너무 웃긴 짓을 해서 백 년이 어쨌든 그렇게 해서 저 투구를 결코 뺏겠다고 한 거를 해서 그걸로 다 <laughs> 가져가 버렸어. 어, 그냥 우르보사가랑 루쥬랑 얘기한 거는 그 투구를 잘 다루고 있군. 그게 끝이잖아. 에 아니 코가 이야기 분량을 뺏어가면 어떡해. 그것 좀 너무하잖아. 어, 그리고 여기서 무기가 뭐가, 뭐가 생긴 거죠? 호령하는 구원자의 고비. 어, 그리고? 아, 잠깐, 이건 이엑스가 아니고? 우르보사 무기는? 아, 에? 뭔가 강해 보이는데 저 장식이 뭔가 불필요해 보이는 검인 것 같기도 하고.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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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들 거 아니야, 건들 거 아니야. 이엑스 올리는데 써야 돼. 이엑스 올리. 아, 잠깐만. 아, 잠깐, 토파즈 들어. <laughs> 저 찌릿찌릿도 없는데 지금. <laughs> 몇 개나 있지, 찌릿찌릿? 아, 많이 없네. 토파즈도 많이 없네. 이거는 모으는데 오래 걸리는데. 아, 이제 어쨌든 코가한테 분량을 다 뺏기긴 했지만 이엑스들은 전부 다 클리어했고, 이제 춘향 요새 가야 되나 본데? 춘향 요새 다르케르가 확정으로 가야 되네요. 나머지는 다 고르는 선택 멤버고. 응? 근데 루다니아를 이동수단으로 계속 사용하네요. <laughs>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바이.